소재 노출이 충분히 발생되지 않아 클릭도 발생하지 않고, 그 상황에서 일반적으로 소재에 대한 고민보다는 난 충분히 많은 소재를 등록했다, 충분하게 많은 소구점을 풀어냈지만 매체가 안 좋아서 도달이 안 된다, 또는 입찰가 비딩 환경이 높다 라고 고민을 해서 입찰가를 많이 상승시키시는데, 그럴 경우엔 도달 비용만 좀 증가될 뿐 노출 소재에 대한 근본적인 문제가 해결되지 않습니다. 안녕하세요. AMPM global 이동욱입니다. 많은 분들이 먼저 저희 카카오모먼트나 네이버 GFA 그리고 네트워크 배너 매체 같은 다양한 배너 광고를 좀 집행 중이고 또 집행을 희망하실 거라 생각을 해서 오늘은 좀 효율적인 배너 광고 운영에 대해서 그동안의 경험을 토대로 좀 개인적인 의견을 한번 풀어드리겠습니다. 먼저 마케터분들이나 광고주분들이 상황에 따라 아직도 배너 광고를 운영해야 되냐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계실 수 있는데, 제가 생각하는 광고의 개념에서 소재가 많이 변화되어 왔던 것 같아요. 그래서 가장 먼저 정보 전달을 좀 목적으로 했던 텍스트형 소재, 그리고 플랜카드가 예시가 있을 것이고, 그리고 이미지를 추가해서 텍스트형에서 좀 더 정보에 대한 이해까지 돕는 배너 광고, 그리고 나아가서는 최근에 좀 광고 비중이 많이 커진 영상의 경우에는 실제로 내가 사용하는 듯한 공감을 이끌어낼 수 있는 장점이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이렇게만 들으면은 영상이 최고 아니냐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 저는 다양한 환경적인 측면, 예를 들면은 광고 예산이라든가 노출되는 지면, 그리고 효율적인 측면에서는 배너 광고를 통한 효율 입증이 없는, 나아가 배너 광고를 통해 성공적인 마케팅을 진행해보지 않으셨다면은 온라인 광고 내에서 좀 성공적인 성과를 가르기 힘들지 않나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 앞에 내용은 좀 각설하고, 배너 광고를 효율적으로 운영하려면 어떻게 해야 하냐라는 주제를 갖고 좀 설명을 드릴 건데요. 배너 광고라고 하기에는 이미지 플래시 형태의 광고 소재를 사용하는 모든 매체를 뜻할 텐데, 광고의 범위가 너무 넓기 때문에 지금 GFA라는 한정적인 매체를 가지고 예시하여 기준으로 설명드리겠습니다. 먼저 GFA는 보시는 것처럼 구자 노출 단위 판매가 이루어지던 네이버 DA 상품을 좀 실시간으로 비딩이 가능하도록 만든 상품인데요. 따라서 좀 광고 효율이 좀 천차만별로 달라지거나 광고 운영이 좀 더 집중하지 않는다면은 성과가 무너질 수도 있는 그런 비보장 성과형 광고 상품입니다. 노출되는 지면 자체에 큰 이점을 많이 느끼는 광고주분들이 현재 GFA를 많이 진행 중이신데요. 제 기준에서는 GFA 장점을 몇 가지 꼽아보면은, 먼저 로그인 기반의 네이버 이용 유저의 모습을 활용한다는 거, 그리고 또 그들의 간편결제 시스템인 네이버페이의 익숙함을 이용한다는 거, 그리고 노출 지면에 따른 연령이나 또 타겟이 다르겠지만 일반적으로 구매력이 높은 3559 타겟이 좀 활발한 전환 액션을 일으키는 매체라는 것 정도? 마지막으로 말씀드리면은 네이버에서 네이버로의 연결 때문에 실질적인 브랜드 키워드 검색까지 2차 검색 유도가 좀 용이하다는 점들이 좀 있을 것 같아요. 앞으로 이후 내용에서 좀 추가적인 장점이 있다면 같이 설명드리고 GFA 배너 광고에 대한 운영 전략 좀 말씀드리겠습니다. 먼저 광고주 컨디션 점검이나 경험에 근거한 효율적 매체 운영 전략 제안이라는 주제인데요. 광고를 집행할 웹이나 앱의 컨디션 점검은 좀 기본적인 상태입니다. 그리고 나아가서는 제공되는 서비스 또는 재화가 주로 매체에서 활동하는 타겟에게 적합한가를 판단하는 기준이 좀 필요할 것 같고요. 우리의 타겟 모수가 GFA에도 충분한가에 대한 고민까지 이루어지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그들의 전환 액션이 좀 활발하게 <laughs> 이루어진다면은 그 매체를 선정할 수 있을 것이고, 그 근거로 인해서 우리는 좀 성공적인 배너 광고를 운영할 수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지금부터는 배너 광고에 대한 소재 이야기를 좀 컨텐츠 이야기를 주제로 할 거라서 배너를 소재로 좀 표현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가장 먼저 좀 고민이신 부분들이 제가 GFA 광고에 대한 많은 제안 요청을 받거나 제안을 할 때 일반적으로 500만 원에서 1000만 원 이하의 예산을 사용하신 분들이 성과가 안 좋은 을 경험하셨다든가 성과가 좋지 않던데요, 별로던데요, 매체가 안 좋아요 라는 내용을 많이 들었었는데요. 이들이 가장 좀 갖고 있던 공통적인 문제가 노출량 확보였습니다. 그래서 GFA는 CPM 형태의 노출 보장 상품과는 좀 다르게 운영을 많이 하십니다. 입찰가를 설정할 수 있는 비딩 형태의 광고를 집행을 많이 하시는데요. 소재를 아무리 많이 잘 준비했다고 하여도 그 노출량, 즉 유저에게 좀 도달하는, 보여지는 내 많은 노력이 좀 필요한 편입니다. 그래서 이를 모르는 광고주분들이 많이 고민을 해요. 예를 들면 일예산 약 300만 원 설정을 하였는데 충분한 예산 설정임에도 불구하고 소재 노출이 충분히 발생되지 않아 클릭도 발생하지 않고 이로 인해 소지는 좀 덜 되는 상황이 많이 발생하고, 그럼 또 그 상황에서 일반적으로 소재에 대한 고민보다는 난 충분히 많은 소재를 등록했다, 충분하게 많은 소구점을 풀어냈지만 매체가 안 좋아서 도달이 안 된다, 또는 입찰가 비딩 환경이 높다 라고 고민을 해서 입찰가를 많이 상승시키시는데, 그럴 경우엔 도달 비용만 좀 증가될 뿐 노출 소재에 대한 근본적인 문제가 해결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그렇게 될 경우에는 결과적으로는 입찰가가 상승하고 광고 유닛 단가가 상승하기 때문에 기본적인 ROAS가 무너지는 형태의 광고 운영이 진행되고요. 그렇게 됩니다. 이런 상황에서 점검해야 될 상황은 내가 많은 소재를 준비하고 빨간색, 노란색 또는 모델 또는 제품 컷 또는 멘션을 위주로 한 또는 이미지를 위주로 한 후기성 이미지 아니면 제품 A컷, B컷을 사용한 소재를 사용하더라도 그 소재들이 매체 내에서 똑같은 비딩 환경에서 충분한 경쟁을 기회를 갖고 있는가에 대한 고민이 많이 필요하십니다. 기본적으로 캠페인 구조에서는 앞에서 보시는 것처럼 광고 노출 목적에 따른 캠페인을 만들고, 그리고 타겟에 맞는 그룹을 설정하고, 그리고 메시지를 담는 소재를 올려서 세팅하게 되는데요.
이때 기존의 카카오 모먼트나 기타 배너 광고를 집행 많이 하실 때 캠페인 단위 내에서 프로모션이나 특가 그리고 기본적인 노출 트래픽 도달 전환에 대한 주제를 놓고 캠페인을 설정하시고, 그 다음 그룹에서는 데모, 상세, 관심사, 구매 의도 등 세팅을 하시면 되는데, 이후에 소재단에서 그 해당 그룹 안에 내가 제시한, 만들어낸 소재들을 모두 다 올려서 운영을 좀 하시는 편인데요. 그럴 경우에는 그 소재들이 솔직히 말씀드리면은 내가 만드는 소재가 충분히 유저들에게 반응이 있을 것이라 생각을 하고 이 액션을 부를 수 있을 것이라 상상을 하며 만들었지만 그들이 충분한 기회를 못 가진다라고 생각을 하시면은 소재를 한 번에 몰아 넣으시는 거는 좀 악이 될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비록 소재 선택 방식이나 노출 빈도 조절을 통해서 내 소재들이 좀 균등하게 노출되기를 원하실 수는 있긴 하는데, 그럴 경우에는 좀 최적화되는 기간이 좀 오래 걸릴 거라 생각을 하고, 그렇게 된다면 광고 성과 효율을 보기에는 좀 더 시간이 지체되지 않나 생각을 합니다. 제가 말씀한 드린 것처럼 똑같은 그룹 내에 여러 개의 소재를 등록했을 경우에는 노출이 증가되는 소재, 일반적인 표현으로 예산이 밀려 나간다, 예산이 태워진다 라는 소재를 제외하고서는 모든 소재는 나머지는 좀 죽게 되는 현상이 많이 발생을 합니다. 그럴 경우에 좀 해결책으로는 그룹 내에서 소재 간의 경쟁을 일으킬 때 소구 단위 또는 내가 풀고자 하는 타겟별 소구에 맞춰서 별도의 그룹핑을 좀 진행해 주시는 게 좋은데요. 예를 들어 가격 소구의 소재는 가격 소구의 소재로 묶어주고, 기능적인 측면을 강조한 소재는 그대로 묶어주고, 또는 단순하게 CTR 확보를 위한 소재는 CTR 확보를 위한 어그로성 소재를 따로 모아서 운영을 해주신다면은 각각의 내가 원하는 소구에 맞춤 충분한 소재들 간의 경쟁을 이루어내실 수 있을 것이고, 또 더 나아가서 좀 더 나는 각각의 소재를 모두 다 충분한 예산 안에서 테스트를 해보고 싶다라고 하시면은 한 캠페인 내에 한 그룹 그리고 한 소재를 세팅하시는 거를 추천드립니다. 똑같은 아까 같은 상황인데요. 일예산 300만 원이고 평균 입찰가를 업종 평균 지표보다 높게 설정하였는데도 예산이 소진이 안 되는 경우에는 CTR 문제, 즉 다른 말로 표현하면은 소재의 품질 문제가 좀 많이 있습니다. 실시간 입찰 방식을 통해서 내가 똑같은 소재를 등록하여 노출시킨다고 하여도 각각의 다른 소재 아이디가 반응하는 시간이 다르기 때문에 그 순간의 비딩 환경에 따라서 내가 등록한 동일한 소재가 서로 다른 결과값을 좀 나타내는데요. 이때에는 네이버 검색 광고와 마찬가지로 소재 품질에 대한 개선이 많이 필요합니다. 기본적으로 소재 품질을 따질 경우에는 유저들이 내 소재가 노출됐을 경우에 많은 관심을 보이거나 내 상품에 대한 이해가 높을 경우 그거는 클릭으로 이어지고, 그 클릭률이 좀 소재의 품질을 좌지우지하는 뭐 기본 척도가 좀 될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저희가 마케터 입장에서는 가장 보기 쉬운 대시보드 상에서 인사이트라고 생각을 하기도 하고요. 그래서 우리가 소재의 노출이 충분히 이루어지지 않고 예산이 많이 태워지지 않는다라고 하면은 점검해야 될 부분은 소비자가 공감할 수 있는 소재, 즉 컨텐츠를 생산하고 있느냐에 대한 고민이 필요할 것 같아요. 실질적인 데이터로 보면은 똑같은 소재가 노출되더라도 동일한 기간 내에 CTR과 평균 CPC가 다르게 설정이 되거든요. 이는 그 각각의 소재 아이디가 다르다라는 개념이 있긴 한데 똑같은 동일 소재라고 해도 노출된 순간에 비딩 환경이 다르기 때문에 최적화 또는 소재에 대한 학습이 다르게 이루어진 경우라고 좀 생각을 해주시면 돼요. 그래서 동일한 소재를 반복 등록해보며 좀 최적의 시간대에 노출시킬 수 있는 방안을 고민해보시고, 또 소재가 반복적으로 노출될 경우에는 그로 인한 피로도가 증가될 수 있으니 반응이 좋았던 소재는 예를 들어 기능적인 소구가 더해졌다면 프로모션 또는 가격을 더해서 전환용 소구로 디벨롭하여 좀 변환된 다른 인사이트를 도출해낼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또 시즌 트렌드에 맞춘 소재 발굴이랑 뭐 저희가 항상 고민하는 소구점에 대한 고민으로만으로도 고 CTR 소재를 확보할 수 있는데요. 가장 많이 저희가 시도하는 거는 소재 archiving을 통해서 뭐 팀 내에서 다양한 성공적인 소재에 대한 공유 그리고 유저들이 반응하는 소재를 찾는 과정이 있습니다. 그래서 소재 archiving 같은 경우에는 일반적으로 매체사에서 노출되는 나의 경쟁사 또는 대상 타겟들에게 노출되는 뭐 기타 배너들을 모아 보는 건데요. 그때도 그냥 단순하게 노출됐다라고 해서 수집하시는 게 아니고 한 1, 2주 정도 장기적으로 노출되는 소재들을 archiving 하시는 게 효과적입니다. 뭐 그 이유는 경쟁사 또는 타사도 마찬가지로 1, 2주 이상 노출되는 소재라고 하면은 충분한 학습이 잘 됐고 유저들에게 반응을 일으키고 있는 폼을 갖고 있는 거기 때문에 그런 경우에는 저희가 archiving을 통해서 좀 더 우리 소재를 디벨롭 하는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뭐 소구를 고민하실 때 많이 고민하시는 게 가격, 기능, 뭐 할인, 프로모션, 그리고 제품 리뷰형, 후기형 등 많이 고민을 하시는데요. 저희 팀은 소재를 고민하는 데 있어서 한 단계를 좀 더 depth 있게 고민을 하는 것 같아요. 뭐 예를 들어서 콜라겐을 판매한다라는 예시를 들었을 때 단순하게 이 해당 콜라겐이 몇 달톤의 함량을 갖고 있으며 어떤 기능, 어떤 효과를 누릴 수 있다라는 말보다는 일주일간 물 안 먹어도 화장이 잘 먹어요 라는 멘션을 활용한다면은 유저로 하여금 단순하게 저희가 관심사 구매의도 카테고리로 콜라겐 또는 이너 뷰티를 잡았다고 했을 때 당연히 내가 매일매일 보던 동일한 콜라겐 제품들을 판매하는 브랜드들이 노출될 거고 그로 인한 피로도가 많이 쌓입니다. 그리고 당연히 내가 사용하고 있는 제품과 그 제품에 대한 비교에 대한 정보를 배너만으로 확인 가능하기 때문에 굳이 클릭까지 이어지지 않는다고 생각을 해요. 그 대신에 제가 후자로 말씀드렸던 뭐 일주일간 물 안 먹어도 화장이 잘 먹어요 라는 소구는 유저한테 왜? 라는 질문을 던지게 하고 들어와서 상세 페이지에 던졌을 때 유저들이 상세 페이지에 저희가 배너의 question에 대답할 수 있는 충분한 스토리를 갖고 있다면은 검색 광고 또는 정보 탐색 과정 없이도 배너 광고를 통해 유입된 유저들이 직접적인 전환의 결정을 하는데 많이 큰 도움을 줍니다. 뭐 이러한 소재들의 개발은 유저들이 스스로 why와 그 질문에 대한 해결을 내렸기 때문에 뭐 이후에 이탈되어 뭐 정보 탐색을 하고 경쟁사와 비교되는 경우가 많이 적었던 상황이고요. 그런 소재의 발굴이어야만이 뭐 저희의 상세 페이지 내 전환율 그리고 광고 성과의 개선에 많은 도움을 주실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럼 이처럼 뭐 소재에 대한 뭐 그룹을 달리하여 노출량을 최대한 확보하게 되고, 그 다음에 배너에 대한 소구의 많은 고민을 통해 좀 더 높은 CTR의 소재들을 발굴했다면은 이후에는 GFA 또는 뭐 기타 트래킹 솔루션을 활용해서 전환이 되는 타깃에 대한 정확한 분석이 많이 필요합니다. 예시로 들면 GFA 운영 중인데 뭐 예산을 2,000 이상씩 뭐 월 단위로 태우시는 광고주가 우리는 전체 ROAS가 직접 전환 1일 기준으로 뭐 200%가 넘은 적이 없어요. 항상 100% 이하 80%예요 라고 했을 때 저희가 그 계정 내에 있는 연령 그리고 주 타겟 뭐 그룹 자체를 수정만 하더라도 ROAS가 150%까지 올라가는 경우가 많이 있거든요. 그런 이유는 GFA도 머신러닝이 기본적으로 작동하는 매체이기 때문에 저희가 노출시키는 소재가 각 연령대별로 반응되는 연령대에 좀 몰리는 현상이 있습니다. 또는 균등 노출 시에는 뭐 쓸데없이 전환이 일어나지 않는 타겟에게 많은 예산이 쏟아지는 경우도 있는데요. 그럴 경우에는 뭐 3일에서 일주일, 뭐 기간으로 따지기엔 좀 애매하고 예산 또는 클릭받은 전체적인 총량에 따라서 인사이트를 확인해 보시고 연령을 제거하시거나 해당 연령에 반응하는 키워드 또는 멘션으로 소재를 한 번 더 수정해 주신다면은 뭐 좀 더 최종적인 전환을 일으킬 수 있을 것 같아요. 뭐 예를 들어서 저희가 안티에이징 크림, 주름 개선 크림을 광고를 집행했을 때 특정 40대에서는 주름이라는 멘션 자체, 키워드 자체가 배너에 삽입되었을 때 많은 반응을 일으켰고, 반대로 50대에서는 뭐 젊은 피부, 탱탱함 이라는 소재에 반응하였습니다. 오히려 주름에는 반응을 안 하고요. 그런 것처럼 연령대별로 반응하는 키워드나 소재에 대한 소구가 있기 때문에 그 부분을 찾는 것은 GFA 내에서 확인할 수 있는 인사이트 또는 기타 트래킹 솔루션을 활용하여 운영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뭐 여기도 마찬가지 제가 앞단에서 한 번에 설명한 내용인데요. 뭐 핵심 타겟, 뭐 GFA에서는 35에서 59까지의 구매 전환율이 많이 높기 때문에 그들을 대상으로 하는 광고 상품들이 많이 노출되기도 하고요. 그들이 다양한 관심을 갖는 여러 관심사 구매 의도 속에서 정확하게 전환 액션을 취하는 키워드를 찾는 게 제일 중요할 것이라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추가적으로 할 수 있는 방안 중에 또 하나는요. 그리고 저희가 배너 광고를 만들 때 이전의 배너들은 거의 다 브랜딩 소재로 뭐 브랜딩 tone and manner를 강구하면서 좀 우리의 브랜드가 전하고 싶어 하는 메시지를 꼭 굳이 전하고 싶어 하는 경향이 좀 강했는데, GFA가 많은 높은 전환율을 이끌어내는 매체로 유행을 하면서 많이 변한 게 좀 더 퍼포먼스적인, 좀 더 직관적인 소재로, 소구로 전환을 바로 가져갈 수 있는 장점이 있었는데요. 이때 이전에 대한 습관을 좀 못 버리신 분들은 브랜드명, 브랜드 로고를 그대로 사용하시거나 단순하게 제품명 또는 제품에 대한 안티에이징 크림이면 안티에이징 크림 이런 키워드를 많이 활용을 하시는데 활용하신다는 게 소재에 넣는다는 말이고요. 그럴 경우에는 2차 검색 유도가 좀 많이 이어지지 않습니다. 그럴 경우에는 저희가 쓴 광고비 그리고 노출 도달에 대한 효과 자체는 떨어질 수밖에 없거든요. 예를 들어서 내가 일별 광고 예산을 1,000만 원 이상씩 태우면서 먹는 콜라겐이라는 키워드를 배너 광고를 돌렸다면은 이후에 먹는 콜라겐에 대한 배너 광고에 먹는 콜라겐이라는 키워드의 검색 query가 증가되는데 그에 따른 저희의 매출 누수가 발생합니다. 왜냐하면 유저들은 내 배너를 보고 지나쳤을 때 아, 그 있는데 그 콜라겐 먹는 콜라겐 하고서 그냥 먹는 콜라겐이라고 단순 키워드를 검색하게 된다면은 이후에 네이버에서는 기타 경쟁사, 타사 그리고 먹는 콜라겐을 판매하는 업체들과 비교를 당할 수밖에 없는 상황에 놓이기 때문에 웬만해서는 제품 브랜드 키워드를 사용하시고 로고도 영문이시라면 한글 키워드를 적어주셔서 유저들이 좀 단순하게 클릭을 안 하시고 지나가는 배너 소재라고 해도 내 브랜드명과 제품명, 브랜드 키워드에서 정확하게 인지할 수 있도록 유도해 주는 게 좋습니다. 네, 그럼 여기까지가 제가 우선 1차적으로 GFA의 기본적인 항상 되게 좋은 매체라고 생각하는데 고민이 많으신 광고주분들이 일반적으로 거의 항상 하는 질문에 대한 좀 답변이거든요. 노출량 확보가 안 돼요. CTR이 안 나와요. CTR이 나오더라도 전환이 발생이 안 돼요. 라는 세 가지 좀 고민에 대한 내용을 좀 정리했었는데요. 이후에는 제가 배너를 제작하는 데 있어서 또는 타사에서 운영 중인 배너들, 그리고 저희가 직접 운영하지 않더라도 매체에 노출되고 있는 배너들을 좀 기초로 해서 해당 배너들이 어떻게 디벨롭 됐으면 좋겠고 우리가 어떤 배너에 변화를 줬을 때 실제 데이터적으로 어떤 변화가 일어났는지에 대해서 좀 설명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저희는 AMPM 글로벌의 광고기획 2팀 이동욱이었고요. 추가적으로 GFA나 기타 매체에 대해서 궁금한 점이 있으시다면은 하단에 연락처로 연락을 주시면은 저희 팀에서 응대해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컨텐츠 제작에 힘이 됩니다.